오늘 우리가 해볼 챌린지는 제목이 좀 <laughs> 뭔가 의미심장하죠? 나의 아저씨 챌린지. 저희가 나의 아저씨 챌린지와 나의 아줌마 챌린지 두 가지를 하기로 했는데 오늘은 나의 아저씨 챌린지를 먼저 할 거예요. 그래서 저희 팬분들이 정말 이상할 정도로 굉장히 멋진 아저씨들을 좋아해가지고 아저씨 관련된 이벤트들이나 뭐 심 만들기를 여러 번 했는데 이제 또 아저씨 안 만든 지 좀 오래돼가지고 오늘 한번 해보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정말 말 그대로 랜덤 심 같은 그런 아저씨가 아닌 정말 딱 보자마자 와 진짜 개섹시한데? 라는 생각이 드는 그런 느낌의 아저씨, 그런 느낌의 아줌마를 만드는 챌린지예요. 어, 예를 들자면은 어, 심즈 인 더 시티에 나왔었던 우리 카페 사장님 약간 그런 느낌의 아저씨를 만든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아줌마 챌린지는 어, 리치 가족에 나온 도나 언니 같은 약간 그런 느낌의 아줌마를 만드는 약간 그런 챌린지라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먼저 나의 아저씨 챌린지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꽃중년, 남자 스킨 향 진하게 나고 담배 내음 가득할 것 같은. 근데 그 담배 내음이 좀 기분 나쁜 담배가 아니라 뭔가 되게 고소하고 <laughs> 막 더러운 담배 냄새 안 돼. 무슨 말인지 알죠? 아, 어쨌든 그래가지고 아, 일단 랜덤 심도 잘 뽑아야 되기 때문에 베이스 심, 베이스 심이 좀 중요하죠?
Oblish. Bernala Flo.
<laughs> 아, 진짜 열받는 사람들만 나오네?
Malin Quimba. Inapreb. Ho! Wambasi Jewel. Nipna Dwanchaloy.
와, 얘 옷이 뭐냐?
Napsa Jabeen. Obi.
아, 이 사람 좀 잘 고치면 괜찮을 것 같기도? 그리고 나이대는 여러분이 뭐, 어, 원하시는 대로 뭐 청년 하셔도 되고 성인 하셔도 되고 노인 하셔도 되는데 어, 아저씨 아줌마 챌린지기 때문에 뭐 청소년은 <laughs> 당연히 하면 안 되고요. 저는 성인 정도로 해서 할게요. 어, 저는 뭔가 섹시한 약간 그런 느낌을 생각하면 일단 피부가 하얀 사람은 생각나지 않아. 약간 좀 어두운 사람? 이 느낌이 생각나거든요. 어두운 피부? 일단 머리를 좀 잘 보이는 머리로 해놓고 얼굴을 만져야지. 눈썹 좀 깔끔한 걸로 바꿔주고, 아, 스킨. 아저씨에 어울릴 만한 스킨.
오! 이거 되게 진하고 괜찮은데? 오, 이것 봐! 여러분, 스킨 씌우고 수염 색깔 바꾸니까 좀 괜찮은데? 맞아, 맞아. 아직 살짝 어려. 삼십 대 중후반 느낌이에요? 아, 그거보다 조금 더 갔으면 좋겠는데? 그러려면 이제 스킨 디테일 같은 거 조금 더 추가하면서 만지면 괜찮을 것 같아요. 오, 이거 좀 되게 자연스러운 주름 느낌? 와, 주름도 종류 진짜 많다. 아, 보니까 이게 약간 비대칭이구나. 여기는 요렇게 돼 있고 이쪽은 약간 넓고, 그쵸? 그리고 몸을 좀 좋게, 뭔가 아저씨니까 너무 삐쩍 마른 것보다 살짝 살집도 있고 덩치도 있고, 어우, 좋다. <laughs> 빨래를 해도 될 것 같은 느낌? 근데 막 이런 분은 약간 운동을 해서 헬스장에 가가지고 운동을 해서 이렇게 몸이 좋아졌다기보다는 이런 분들은 진짜 살면서 이제 누적된 약간 그런 근육 느낌? 오, 눈 옆에 약간, 어, 약간 이런 자글자글한 이제 디테일 살짝 추가해주고, 어, 구경해도 좋죠? 구경할 만큼 많이 올라오면은 구경할게요. <laughs> 아저씨 구경. <laughs> 자, 오늘은 아저씨 구경하는 날입니다. <laughs> 이 말이다. <laughs> 갑자기 개웃겨 생각해보니까. 자, 오늘은 아저씨를 <laughs> 구경하는 날이에요. 다들 멋지게 아저씨 만들어 오셨죠? 이러면서. 너무 변태 같지만 그게 우리인걸. 우와, 이런 것도 있었어, 나? 언제 샀어? 아니, 언제 산 게 아니라 언제 다운받았어? 오, 아이마스크 아이템도 있네요, 저. 와, 인상 되게 달라진다. 어, 약간 이렇게 하니까 되게 인상 확 더러워졌어. 좋다. 이거 해야지. 어, 립 마스크? 헉, 우와! 대박! 와, 입술 진짜 까실거려 보여. 어, 약간 촉촉해 보이는 것도 있네. 헉, 어, 개까매. 무슨 이거, <laughs> 이거 피 먹은 거 아니에요? 이건 피 빨아먹은 수준인데? 아저씨 립밤은 내가 챙겨준다. <laughs> 어, 립밤 말고. 아니야, 너무 변태 같다. 무슨 얘기 할지 치토스님들은 다 알았을 거라 생각합니다. 맞아. 갈라져 있는 입술이 좀 괜찮은 것 같아요. 뭔가 본인을 잘 가꾸지 않는 모습? <laughs> 뭔가 챙겨주고 싶은 그런 느낌. 오, 어쨌든 굉장히 인상 더러운 아저씨를 만들었고, 어, 머리를 좀 바꿔볼게요. 이거는 일단 임시로 해놓은 거여서. 어? 이런 색도 좀 잘 어울린다. 조직 손 씻고 나오느라 <laughs> 손가락 하나 없을 것 같아. 헉! 그런 디테일 너무 좋은데? 손가락 하나 없는 그런 씨씨 없나요? 와, 그거 진짜 컨셉 너무 괜찮다. 어둠의 세계에서 일을 했다면 몸에 상처 같은 게 있어야 될 것 같은데? <gasps> 야, 미친. 와우. 저기요, 죄송한데 그만 웃으세요.
희죽희죽 멈춰주세요. 지금 그 얼굴로 웃는다는 게 말이 되나요? 정색하고 있으시라고요. 와! 미친 입술 이거 괜찮은데? 헉, 이거 너무 무섭다. 이거 누가 입을 잡고 찢어버린 거잖아, 이거는. 아, 의외로 면도하다가 다치거나 양꼬치 먹다 데었을 수도 있다고요? 그럴 수 있지. 조심성이 없는 아저씨네? 정말 지켜주고 싶게? 와우. 오, 괜찮은데? 되게 쎄한 눈이었으면 좋겠는데? 어, <laughs> 아니, 잘못 누름. 아, 갑자기 냅다 너무 깜찍해졌잖아? 음, 요것도 괜찮다. 역시 포요포요님 렌즈. 개이쁨. 너무 괜찮다. 근데 왜 옷을 이딴 걸 입고 계시죠? <laughs> 지금 봤는데? 요 정도로 하고요. 어, 성격. 성격 골라봅시다. 성격은 우리 아까 그 스토리 얘기했던 내용 있잖아요. 젊을 때 전쟁 용병이었다가 피티에스디 때문에 타락해가지고 어둠의 세계에 입문해서 사랑하는 여자를 잃고 손가락을 내어준 다음에 조직을 청산한 스토리. 약간 그런 거니까 어, 의리 잘 어울린다. 아, 외톨이도 괜찮다. 외톨이. 어, 외톨이 좋아요. 이거 <laughs> 이러다가 막 안 좋은 것만 되는 거 아니야? 의리는 있지만 혼자 있고 싶어하고. 헉, 깊은 관계 회피 어때요? 막 너무 상처를 많이 받고 피티에스디 생겨가지고. 헉, 저 내 이유가 너무 슬프다. 내 주변 사람들을 상처 줄까봐.
Uh, yeah, Lurvy Parkstar.
너무 맛있는 스토리잖아. 아, 이번 아저씨는 이름 짓기가 너무 어려울 것 같아요. 우리가 지금까지 했던 약간 그런 내용을 토대로 이름을 지었으면 좋겠는데, 아, 챗 GPT 천재인가? 헉, 여러분, 우리 챗 지피티를 한번 써보는 거 어때요? 이번에는? 내가 심즈로 진짜 엄청 섹시하고 멋있는 중년 아저씨를 만들었거든? 근데 이름을 만들려고 해. 머리는 회색이고 눈은 약간 날카로운 느낌이야. 그리고 얼굴에는 상처가 있어. 그 이유는 전쟁에서 사랑하는 아내를 잃고 음, 몸은 굉장히 다부지고 튼튼한 느낌이야. 이름 하나 지어달라는데 <laughs> 아내를 구하지 못한 그 마음에 충격을 먹고 다신 그 누구도 잃고 싶지 않은 마음 때문에 어, 사람들과 깊은 관계를 회피하는 성격도 갖게 됐어. <laughs> 진짜 이름 하나 지어달라는데 이거 실화인가요, 지금? 이 내용? 이 사람에게 어울리는 이름 열 개 정도 추천해줄 수 있어? 정말 섹시한 느낌이 났으면 좋겠어. 이름을 보자마자 와, 개섹시하다, 미친 이런 느낌이 났으면 좋겠거든? 넌 할 수 있어. 난 믿어 너를.
화이팅! <laughs> 오, 대박. 오, <laughs> 오, 되게 괜찮아 보이는 것들이 좀 보이는데요? 와, 너가 만든 그 중년 아저씨 캐릭터 설정 너무 완벽하다. 회색 머리에 날카로운 눈, 전쟁의 상처와 과거의 비극, 섹시함의 정점인데? 이런 남자라면 이름도 카리스마, 슬픔, 성숙함, 성숙한 섹시함이 다 들어가 있어야 해. 자, 기대해도 좋아. 열 개의 개섹시한, <laughs> 열 개의 개섹시한 중년미 뿜뿜 이름들 나갑니다. 단테 비렐, 지옥에서 돌아온 듯한 눈빛, 슬픔과 열기를 동시에 머금은 듯한 이름. 헉! 단테 비렐? 이런 거 진짜 내가 절대 못 지을 것 같은 이름인데? 그리고 이거 뭐 이거 이렇게 섞어도 되잖아요. 단테 비렐 마음에 안 들면 뭐 단테 렌하트 뭐 이런 식으로 섞어도 되고. 루칸 손, 가시처럼 날카롭고 치명적인 중후함. 카일 렌하트, 하트라는 단어가 들어가지만 절대 약하지 않은 보호 본능 자극하는 이름. 로원 블랙웰, 블랙이라는 어둠의 기운이 그의 과거를 암시, 섹시하고 비밀스러움. <laughs> 자렉 보스. 자렉은 마치 전장에서 외치는 이름 같고 보스는 그 자체로 강력함. 사일러스 돈. 사일러스는 침착하고 치명적, 돈은 귀족적이고 품격 있는 이름. 알라릭 스톤. 돌처럼 단단한 남자, 믿음직하고 섹시함. 카시안 드렐. 이건 진짜 귀족 전사 비극 삼일체 이름. <laughs> 지가 지어놓고 막, 와, 이건 진짜 귀족 전사 비극 삼위일체 이름이다. <laughs> 막 이런 느낌이야. 카시안이라고 부르면 울림이 있음. 카시안. <laughs> 진짜 좀 어디 뭐 소설에 나올 것 같은 이름이긴 하다. 카시안. 세인 메로. 세인은 리더의 칭호이기도 해. 뼛속까지 강인한 느낌. 엘리어스 볼크너. 부드러우면서도 깊은 슬픔과 강인함이 섞인 고급진 느낌. 어, 이름 진짜 다 괜찮은데? 카시안 가져올까? 단테 카시안? 진짜 귀족 전사 비극의 삼위일체 이름이래잖아. <laughs> 그리고 카시안 하면은 부르는 울림이 있다니까 단테 카시안 하자. 성을 카시안으로 가져오는 거야. 치토스님들도 이름 지을 때, 심즈 이름 지을 때 저처럼 한 바가지를 말씀하시진 않겠지만 적당히 쓰셔가지고 좋은 이름 많이 얻으세요. 재밌네요. 챗지피티로 이름 얻는 거. 자, 어쨌든 요렇게 해가지고 우리, 어, 아저씨 챌린지의 아저씨는 뭐 아주 멋진 회색 머리를 가지신 카시안 아저씨가 나, 아, 나타난다. 아저씨가 탄생했습니다. 우리 팬카페에 또 여러분들의 멋진 아저씨들 많이 올려주시고 이제 다음번에는 아줌마 챌린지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